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개조맵 캐릭터 공략. 오늘은 바로 나루토에 등장하는 나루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루토는 분신 때문에 후반에 굉장히 좋아졌고, 후반에 성장력이 굉장히 좋고, 십 레벨 때도 미수아 때 체력이 좀 증가했기 때문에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Q에 민첩이 붙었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세집니다. 나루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야마토? 야마토라. 자, 우선은 뭐가 바뀌었냐. 이 Q스킬 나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죠. 게다가 데미지를 보면은 데미지 삼백 플러스 민첩. 민첩 그대로 들어갑니다. 거의. Q 일단 빨리 나가는 거 일단은 이거부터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샘전하면은 십 레벨 뜨는 게 너무 오래 걸려서 십 레벨, 육 레벨 떴죠? 자, 빠르게 가서 잡게 줍시다. 야마토한테 다 뺏길 수도 있지만 일단은 가. 이렇게 소환하고 해주고 질러. 분신이 있는데 오 레벨부터 이 분신을 보시면은 입히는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입는 데미지는 이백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와, 그냥 먹어도 되네? 그냥 먹네요, 빠꾸 없이. 근데 저게 맞지, 근데 판단이. 기다릴 바에는 그냥. 근데 나도 먹을 수 있어. 그냥 먹어. 최대한 먹을 수 있을 만큼만 계속 먹으면서 십 레벨 내줘야 돼요. 그냥 중앙, 어, 중, 중앙, 중앙 민비래. 이런 식으로 한 마리씩 먹어주면서 십 레벨 나왔죠? 상대는 십이 레벨. 기폭 하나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돼요. 야마토가 임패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로 가. 내 킬 못 따죠? 그냥 써. 그냥 무시하고. 야마토는 스턴이 없는 캐릭이기 때문에 짤 스턴밖에 없어서 이런 식으로 먹어주고, 체력이 많이 올랐죠, 미수아가. 그래서 킬 따기가 쉽지 않아요, 나루토를. 십칠 레벨. 이런 식으로 질러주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 궁 썼고 십팔 레벨. 이스킬 미수와 선법 거대나서 이천 데미지고요. 이 선인분신이란 게 있는데 이 선인분신은 레벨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레벨 십 대는 선인분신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 풀템 가서 상대방이 견제 오는지 잘 보면서 미수와 또 돌면은 미수와 먹으러 갑시다. 상대방이 뭐 나락이다 뭐 무조건 딸 수 있는 캐릭이다 하면은 독병까지 깠네? 바로 따고 날라가서 바로 먹어. 먹었죠? 십삼 레벨. 죽지 말고 여기서 좀 버팅기다가 Q스킬 한 번 더. 됐습니다. 상대방 궁이 빠졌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가요. 먼저 가서 소환부터 해놔야 돼. 견제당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소환부터 해놔야 돼요. 오! 찐고별 보소? 바로 오다가 이제 돌멩이 하나 까주고 바로 갑시다. 이제 토듬 깔아서 뭐 깔아도 되고 안 깔아도 되긴 하는데 그냥 대충 먹어도 돼요 그냥. 견제 오잖아요. 이렇게 견제 당할 바에는 그냥 빠르게 까주는, 그냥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아무튼 사서 서비스 날라와서 분신 풀고 바로 이런 식으로 만 칠천 원. 나름 잘 먹었죠? 자, 그리고 가마부터 까줍니다. 가마부터. 가마 까서 바로 보스. 여기 한 마리 풀어주고 여기다 위정. 그리고 오른쪽 보스 가가지고 분신이랑 이제 같이 먹어주면서 나머지는 가마로 먹어, 먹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야마토도 솔직히 궁 먹고 하면은 뭐 빨리 클 텐데 미수와 분신까지 써줍시다. 미수 분신 쓰는 법은 더블유 이. 더블유부터 누르고 주, 동시에 이를 누르면은 미수 분신 되죠. C스킬 데미지가 천 플러스 오백 곱하기 스킬 레벨 강해졌습니다. 남죠 이거?
조금이라도 먹어. 잠깐만, 이거 다 내 거다. 오케이. 죽지 말고 여기서 C. 됐어요. 이런 식으로 먹어주고 삼만 칠천 원. 상대방의 궁 뺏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전용템 하나 까주고 바로 올민첩. 돌이랑 민첩, 전용템까지. 개조맵에서는 전용템을 까야 돼요. 모든 스탯 칠십오. 분신이 받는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감소되고, 아까 E, E 스킬 쓰고 C 스킬 쓰는 거, 그 거기다가 이제 민 곱하기 추가 데미지 스턴 삼 초까지. 자, 샘도 정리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성장해야 돼요. 벌써 천 데미죠? 가마까지 같이 풀어가지고 칭호부터 가져갑시다. 이거 한 마리 더 먹으면 이제 슬슬 궁이 돌기 때문에 궁 먹으러 가면 돼요. 상대는 삼십칠 레벨 팔백 댐 먹어주고 칭호까지 딱 써주고 감마 팔아주고 투돌 바로 내줘요. 그리고 그, 아 뭐야 이거 왜 켜졌어? 말하다 모르고 잘못 켰네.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지. 먹는 법도 또 따로 있어요. 분신이 있어야 되는데 원래 없으면은 상관없다. 금 풀어주고 써주고 장투 좀 했다가 궁 차면은 분신 풀어주고 R, 이런 식으로 다 먹을 수 있어요. 너. 원래는 분신이 있었으면 더 잘 먹었을 테지만 상관없다는 거. 그리고 이제 코가 까줍니다. 코가 코가 까주고 분신 돌기 전에 한 마리 보스 한 마리 먹어주고. 벌써 이천 댐, 상대는 팔백 댐. 자, 분신 풀어주고 이천 댐부터는 드초 사냥해도 됩니다. 원래 애매하게 막 천 댐 이럴 때는 보스 먹거나 샘 먹거나 해서 성장하면 되는데 이천 댐부터는 드초 먹어주는 게 좋아요. 상대 야마토라 아마 데미지 금방 따라올 거야. 자, 다시 미수 분신으로 또 성장. 미수 분신은 단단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성장해줍니다.
삼만 팔천 원. 그 분신을 풀 때마다 분신 풀기 전에 민첩을 찍고 이렇게 분신을 풀어주면은 더 좋죠. 이런 식으로. 그럼 데미지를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어요. 삼천오백 데미지. 올스탯은 나중에 까도 되니까 우선은 투돌에다가 전열템 하나 까주고 풀성장. 궁은 한 오천 댐부터 빼면 안 돼요. 오천 댐부터는 항상 궁을 들고 계시고 그냥 분신으로만 성장하면 돼요. 어차피 궁 먹는 것보다 분신 한번 푸는 게 훨씬 많이 벌기 때문에. 자, 가마, 아 뭐야, 금메달 팔았죠 이제 다. 템칸을 늘려야 돼. 돌만 있으면 템칸이 없기 때문에 템칸 딱 올려주면서 삼만 원. 일 초 만에 이제 벌리는 돈이 상당하죠. 어, 만원 주네? 오천팔백. 한 번만 더 성장하고 부 가볼게요 이제. 원래 클수록 유리해요. 굳이 먼저 가줄 필요는 없는데 끝낼게요. 체력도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궁에 보시면은 중앙에 민 비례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댐도 이 정도 잘 들어가고. 자, 부적 하나 까줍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바로 가. 상대 부적 갈 건데 바로 갑니다. 부적은 안 깨로와 큐알 게임 끝. 이렇게 하면 질 수가 없죠. 부후전. 야마토가 뭔 지랄 해도 못 이깁니다. 나루토 이래서 좋은 건데 부후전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나루토 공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루토 진짜 좋긴 하다. 이 캐릭이, 캐릭 자체가.